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예, 소방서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아니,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
선생님, 무슨 일 때문에 여기다 전화를 갖다가 하셨는데 소방서 119에다 지금 긴급전화로 전화하셨잖아요.
그 자체가 문책성을 저는 받아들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기사님, 지금
나를 뭐라고 말이야?
여기,
네가 있든지 뭘 해야지 나보고 내가 김문수인데 왜 가자 그러냐고!
예?
지하철 지하철이 내 매일 지하철 몇 번 타고 다녀!
아, 이게 역하시고 다녀? 저희들, 아니, 그동안 하는 거 보면 다 역학시켜 하지 않습니까?
이게
제가 그래서 그냥 강제로 선생님을 모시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기왕이면은 할머니하고 같이 계셨기 때문에 그 두 분 건강을 위해서
언제부터 대한민국 경찰이 남 건강까지 시켜요?
저희들 뭐 코로나 때문에 처음이에요, 이거는. 기사님, 여기 뭐 오해하지 마시고.
오해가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당신은.
아니, 그러니까 제가.
내가 국회의원 세 번 해서, 내가 국회의원 세 번 해서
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소방서입니다. 말씀하십시오.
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여보세요?
예, 예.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
예, 예, 무슨 일 때문에요?
그 119 우리 남양주 소방서 맞아요?
예, 맞습니다.
이름이 누구요?
무슨 일 때문에 전화 오신 건데요?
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 지금 전화 받은 사람. 여보세요?
예, 예.
이름이 누구냐고?
여보세요?
지금 전화 받은 사람 이름이 누구예요?
박근혜를 뇌물죄로 구속시키는데 분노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자격이 있습니까? 적어도 저는 박근혜가 저보다 더 깨끗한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무슨 다수가 누구 거면 어떤데 그걸 가지고 대통령 구속시켜요? 아, 그럼 문재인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총살감이지.